미래 자동차 산업 도시를 꿈꾸는 전북 군산에서 이천십구 대학생 자작 자동차 대회 막이 올랐습니다. 전국 백이 개 대학 백구십오 개 팀이 참여한 이번 대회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설계하고 제작한 자동차의 기술과 디자인, 아이디어를 십육 일부터 삼 일간 겨루게 됩니다.
운전자가 문을 열거나 안전벨트를 풀거나 그리고 의자에서 떨어졌을 때 운전자가 위 변조를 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음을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이 알코올 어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음주를 측정을 하는 장치를 한 번 더 계속해서 불게끔 만들었습니다. 음주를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땐 엑셀레이터를 차단을 함으로써 차량이 실질적으로는 주행을 할 수 없음을 이제 저희는 구현을 했습니다.
저희 차량은 에이피티 Auto Parking Trailer라서 어, 트레일러 차량의 자동 주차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트레일러라고 해서 대형 차량인 트레일러뿐만 아니라 일반 운전자들이 뒤에 가고 있는 카라반, 캠핑카들의 좀 목적을 두고 저희는 이런 시스템을 개발을 했는데요. 앞에 차량과 뒤에 카라반 차량이 연결되는 부분에 센서를 부착을 하여서 그 센서의 비틀어지는 값에 따라서 주차가 일자 형태로 계속 차량에 맞추어서 후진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차량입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는 참가자들의 역량에 맞춰 더 많은 관심과 투자가 필요하다는 평입니다.
확실히 해가 갈수록 지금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참여 대수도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앞으로 나가서 사회에서 엔지니어로 일을 하게 될 텐데 사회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해주셔야 젊은 학생들이 어, 많은 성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종합 우승팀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과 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며 총 삼천오백만 원의 상금이 각 부문별 평가를 통해 돌아가게 됩니다. 케이랜뉴스 김경모입니다.